지구상에는 늘 말씀드리지만 칠십오억이라는 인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정확한 숫자는 아니겠지만 세계 통계학으로 보게 되면 칠십오억이라는 사람이 살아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칠십오억이라는 인구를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때는 두 분류로 구분짓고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칠십오억의 인구를 두 분류로 소개하고 있는데 하나는 악인과 의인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악인은 누굽니까? 태어나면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사다가 목숨이 끊어지면 결국은 영원한 심판으로 들어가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을 악인으로 하나님은 단정을 짓고 계십니다. 그럼 의인은 누구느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의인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을 모르는 분들을 향해서 악인이라고 하나님께서 구분하신 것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이 설교를 듣게 되면 굉장히 마음이 상하고 언짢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떡합니까? 국가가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분을 지으셨으니 어떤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성경을 왜곡해서는 설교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분이 나쁘시다면 이 말씀을 전하는 목사한테 기분이 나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따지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오늘 의인들을 향하여서 성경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자녀들에게 성경은 이런 표현을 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성도 여러분, 저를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분명히 의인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축복만 있고 행복만 있고 기쁨만 있고 어려움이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해야 우리가 참 듣기 좋고 기분이 좋을 텐데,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들이 오히려 고난이 많다라고 하니까 조금은 부담이 되고 조금 마음이 언짢을 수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여러 가지의 고난이 있는데 어떠한 어떠한 고난이 있는지 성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한번 나열하면서 살펴볼 테니까 잘 한번 귀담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고난이 있느냐? 첫째는 사탄의 공격을 받아서 정말 고난을 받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사탄의 표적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평생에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고난으로 이끌어가는 그 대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그리고 시편 삼십사 편을 노끈으로 표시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또 찾아야 되니까. 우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 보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성도 여러분, 접으시길 바랍니다. 과거에 하나님을 섬겼던 믿음의 의인들도, 지금의 의인들도, 앞으로 존재할 모든 의인들도 항상 사탄의 공격을 받아서 고통을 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욥을 보십시오. 욥은 한순간에 재산을 잃어버렸고 몸이 망가졌고 자식을 다 잃어버리는 고난을 당했는데, 욥이 과연 하나님 앞에 그렇게 참혹한 고난을 당할 만큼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기억하셔야 됩니다. 욥은 그런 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욥이 분명히 이런 고난을 당한 것은 사탄이 욥을 공격한 것을 욥기서 일 장, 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안 살았던 그거와 관계없이, 죄를 지었던 안 지었던 그거와 관계없이 우리는 영원히 사탄의 표적물이 되기 때문에 우는 사자와 같이 돌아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으니 사단의 공격이 우리에게 있고 그 사단의 공격 때문에 우리가 고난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고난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한 고난이 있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가서 보디발 장군의 아내에게 유혹을 받습니다. 끊임없이 그 여자가 유혹을 하는데 요셉은 크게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고 조금 더 작게는 사람 앞에 악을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그 유혹을 물리칩니다. 그래서 그 여자가 유혹을 했을 때 도망을 가게 되는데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요셉은 그 여자와 함께 불륜을 저질렀다면 육체적으로는 아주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귀족 부인이 노예를 계속 유혹을 했을 때 날마다 유혹을 했다고 했으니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욥이 믿음으로 극복하고 그 자리를 피해갔는데 결국은 그것을 누명을 씌워서 옷을 벗고 도망간 것 때문에 그 옷을 가지고 누명을 씌워서 요셉이 감옥소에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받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믿음의 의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일 성수를 하기 위해서 때로는 이 직장 저 직장으로 옮겨 다녀야 되고 때로는 그 주일을 지켜야 되는 직장을 만나기 위해서 오랫동안 쉬어야 되는 많은 고난을 받은 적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한 그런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테스트를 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나를 보십시오. 한나가 제사장의 아내였습니다. 너무 성령 충만한 여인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섬기고 주의 뜻대로 살았던 사람이라 성령 충만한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이를 놓는 것이 가장 큰 축복으로 여겼습니다. 그 아이를 생산해서 그 아이를 믿음의 사람으로 키우고 그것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행복이고 축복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나가 아이를 놓지 못했습니다. 무려 몇 년 동안 아이를 놓지 못했는데 그동안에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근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사무엘상 일 장을 보게 되면 한나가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것은 한나의 몸에 이상이 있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나로 하여금 아이를 갖지 못하도록 한나의 태를 닫아서 그 아이를 갖지 못하도록 한 장본인이 한나가 아니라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나를 통해서 믿음에 성숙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그 가정 속에서 매일 성전에서 울며 기도하다가 결국은 먼 훗날에 몇 년이 지난 다음에 그 위대한 아들을 하나 놓았는데 그 아들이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그 사무엘이 사사시대에 태어나서 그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데 쓰임받는 귀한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 아들을 놓기까지 한나는 끊임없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큰 믿음의 테스트를 받아서 성숙된 사람으로서 더 크게 아름답게 거듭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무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도 때로는 고난을 주셔서 그 고난을 이김으로 말미암아 더 믿음이 견고해지고 성숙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믿음의 테스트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하실 때 그냥 축복하지 않아요. 반드시 믿음의 테스트를 통해서 한번 흔들어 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때로는 낮아짐을 경험하게 하시고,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경험하게 하시고, 때로는 수많은 사람한테 따돌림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고난을 당하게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곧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큰 고난을 받고 하나님의 테스트를 견뎌서 끝내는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숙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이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을 받느냐? 우리는 육체는 연약하기 때문에, 또 지혜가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죄 때문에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사람 관계를 끊지 못하고, 가족 관계를 끊지 못하고, 또 세상의 탐욕과 세상의 이생의 자랑들과 세상 것들을 끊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 때문에 죄에 대해서 오는 고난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성령 충만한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많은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삼손도 보십시오. 삼손도 그렇게 성령 충만했지만 들릴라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결국은 이성에 약해서 무너지는 바람에 그 눈알이 뽑히는 큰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그것들을 끊지 못해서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고난이 있음을 분명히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간과 게하시 같은 사람은 물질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고 하나님 앞에 큰 저주를 받아서 고통을 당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의인들이 당하는 고난이 많이 있습니다. 사탄에 대한 공격을 통해서 고난을 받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과정 속에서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성숙되게 만들기 위해서 주시는 고난도 있기도 하고 우리가 육체가 약하고 지혜가 약해서 세상에 무너져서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대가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고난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할 것은 요한복음 오 장 베데스다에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가 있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지, 어, 고치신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죄 때문에 이런 고난과 삼십팔 년 동안의 아픔을 당했으니 내가 치료해 주었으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가 당하는 육체의 질병을 죄 때문에 네가 고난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하신 적이 있음을 우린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인들은 죽을 때까지 마귀의 표적을 통해서 고난을 당할 때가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구로 살기 위해서 당하는 고난이 있음을 우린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의인들은 고난이 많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의인들이 당하는 고난이 있는가 하면 의인들에게 희망이 있음을 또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우리 의인들에게 다가오는 놀라운 희망과 소망과 축복의 메시지를 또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귀를 어, 기울이시는도다. 그 다음에 십칠 절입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그 다음에 또 십구 절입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여호와께서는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멘. 성도 여러분, 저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희망에 빠졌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눈은 언제나 의인들을 향해서 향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귀는 언제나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다음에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시고 그 고난에서 건져주신다는 말씀이 오늘 계속 십오 절에 십칠 절에 십구 절에 나와 있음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악인들은요, 고난이 오면 고난과 함께 망하는 거예요. 고난에 대해서 아무리 누구한테 하소연하고 누구한테 찾아가도 그 고난을 해결해 줄 자도 없고 그 고난을 만져줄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들은 육적인 고난을 당하던, 경제적인 고난을 당하던, 가족적인 고난을 당하던, 질병에 대한 고난을 당하던, 두려움과 걱정의 고난을 당하던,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그분을 찾으면 그분은 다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반드시 환난과 고난에서 건져내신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시니 이것이 우리의 희망이요, 이것이 우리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저 이번에 광주에서 집회를 했는데 한 가족이 다 나와서 예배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은 뭐냐? 작년에는 제가 집회를 했을 때 그 부부만 나왔습니다. 여자 집사님하고 남자 집사님 두 분만 은혜를 받으러 나왔는데 요번에는 보니까 딸하고 아들을 데리고 나왔어요. 아들은 스물다섯 살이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군대 갔다 와서 지금 좋은 직장에 취직을 했고, 누나는 스물일곱 살 먹었는데 에스케이에 다니는데 예배를 한 번도 안 빠지고 그렇게 가족이 와서 울고 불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았더니만은 이런 문제였습니다. 딸이 에스케이 다니는데 비정규 사원인 거예요. 아직까지 정규 사원이 안 된 거예요. 일 년 동안을 직장을 다녔는데 정규 사원이 안 되다 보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 정규 사원 발표가 나올 때마다 이제 거기서 몇 사람이 붙고 또 여전히 어떤 사람은 비정규직으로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뭐냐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예배를 한 번도 안 빠지고 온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우리의 소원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딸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기도하고, 딸은 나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기도하고, 아빠는 내 딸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기도하고, 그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올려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면서 기도를 하는데 그 발표가 언제 나느냐? 금요일 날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온 가족이 얼마나 초조했겠습니까? 그래서 가족들이 늘 기도를 어, 함과 동시에 이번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온 가족들이 어디 휴가도 가지도 않고 놀러 가지도 않고 그 딸내미가 정규사원 되도록 하기 위해서 온 가족이 나와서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 어제 저녁에 저하고 문자를 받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온 가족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금요일 날 오후에 여러분 정규적으로 합격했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좋은 길로 인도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잠언서 십사 장 한번 열어보실래요? 삼십이 절 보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그러니까 악인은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환난이 오면 그 환난에 묻혀버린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죽음 같은 고난이 와도 거기서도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목숨이 죽은 다음에는 더 큰 소망과 천국으로 이어지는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인들은요, 고난은 많은 것은 확실하지만 고난 속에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요? 늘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고난을 보고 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우리의 하나님의 환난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면 응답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번 볼까요? 잠언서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조금 더 앞으로 넘겨보십시오. 뒤로 이십사 장 십육 절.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 일어나려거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이렇게 꼭 성경은 악인과 의인을 같이 동시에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 보세요. 일곱 숫자는요 완전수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의인들은요 계속 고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계속 고난이 있으면서도 계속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건져내심과 축복이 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 넘어졌다가도 완전히 망할 것 같지만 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진다는 것입니다. 그냥 넘어져 버리고 뻗어져 버리고 소망이 없는데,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사방이 꽉꽉꽉 막혀도 하늘 문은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홍해 바다가 갈라지면서 길이 날 줄 누가 알았습니까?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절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다윗도 요셉도 히스기야도 여호사밧도 다니엘도, 다윗은 사울의 손에서 건짐을 받았고, 요셉은 감옥소에서 건짐을 받았고, 히스기야는 죽을 병과 국가의 위기에서 건짐을 받았고, 여호사밧도 적군의 손에서 찬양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손이 그를 도와주었고, 다니엘도 사자굴에 들어가는 고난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을 봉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는 거기서 건짐을 받았으니, 오늘 시편 삼십사 편에 나와 있는 모든 그 말씀, 의인은 여호와께서 건지시는도다. 의인은 환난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도다. 의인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책임지신다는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는 믿음의 기도는 강력한 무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희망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 폭격 맞은 것처럼 폐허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언제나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오늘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하나님의 귀는 의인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 그것뿐입니까? 환난 날에 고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성경의 도처에 너를 건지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너를 위로하겠다. 너를 책임지겠다. 먹을 것을 공급하겠다. 하나님의 희망의 메시지가 수천 번 수만 번 기록되어 있으니 오늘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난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적인 설교하겠습니다. 마귀가 죄의 세력과 마귀의 세력과 지옥의 세력과 저주의 세력을 우리 인간에게 폭격을 했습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마귀가 주는 모든 저주의 폭격을 받아서 태어나면서부터 우리 인간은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귀의 폭격을 받아서 태어나면서부터 죄를 먹고 하나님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연약한 우리 인간들에게, 그 폭격 맞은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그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으면 마귀가 우리에게 부었던 모든 저주와 사망에서 건져냄을 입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사망의 권세에서, 저주의 권세에서, 마귀의 세력에서, 둘째 사망의 고통에서 건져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우리에게는 저주라는 단어는 이제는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징계를 받아도 그것은 저주가 아닙니다. 때로는 고난을 받아도 저주가 아닙니다. 이 땅에 살면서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모든 시간들을 우리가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가서 다 보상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요, 절대로 저주란 단어를 쓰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저주, 사망의 권세와 저주의 권세와 마귀가 주는 폭격에 대한 그런 엄난한 모든 권세를 우리가 입었지만 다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회복되어서 우리에게는 생명이 들어왔고 축복이 들어왔고 은혜가 들어왔고 하나님의 긍휼이 들어왔고 하나님의 은총이 들어왔으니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육적으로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저주와 상관이 없는 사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사망과 저주의 세력에서 탈출시키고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 안에는 결코 저주가 없사오니 우리는 축복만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를 보내주시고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신 다음에 누구를 보내주셨느냐? 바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보혜사 성령께서 나와 끝까지 함께 하셔서 내가 어딜 가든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환난에서 보호하셔서 믿음이 떨어졌을 때 믿음을 회복해 하시고 또 여러분 은혜가 떨어졌을 때 은혜를 회복해 하시고 또 기도의 영이 떨어졌을 때 기도의 영을 회복해 하시고 봉사의 영이 떨어졌을 때 봉사의 영을 회복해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최고의 선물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또 하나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보라, 세상 끝날까지, 내 육체가 끝날 때까지 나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신다고 하셨으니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을 넉넉하게 이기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어떤 문제든 간에 기도를 하게 되면 의인의 기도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름다운 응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비정규직에 있었던 사람이 너무 두렵고 힘들어서 온 가족이 주님 앞에 나와서 나흘 동안 예배드리고 기도했더니만은 금요일 날 정규직에 합격해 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우리에게도 큰 긍휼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를 쉬면 환난이 자꾸 나를 공격해서 나를 고통스럽게 하지만 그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믿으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는 말씀을 붙잡고 늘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마지막 찾고 설교 마감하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붙잡고 한 주간 또 승리하시고 한 달을 승리하시고 고난 가운데도 승리하셔서, 기도가 우리의 희망입니다. 기도가 우리의 믿음입니다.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 사탄의 표적에서 일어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이 믿음의 기도인 것을 믿으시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넘어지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